안녕하십니까. 오산리서 모였을 때 여기 <clears throat> 일산 고양 지역 대표자들이 목숨을 다해서 자유마을 운동을 한다고 하시더니 결국 이 엄청난 대업을 이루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전광훈 목사님께서 이백 석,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이백 석을 하겠다고 목표를 제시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꼭 해야 될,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첫째 뭘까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지도자가 있어야 되겠죠. 지도자 없이 되는 수가 있습니까? 대한민국에 지금 현재 아까 목사님께서도 이승만 대통령을 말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을 말하셨고 그분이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육이오 전쟁을 지켜냈죠. 지금 오늘날 대한민국 위기 가운데 전광훈 목사님께서 나서서 지금 깃발을 드셨습니다. 이백 석 이루겠다. 근데 두 분의 공통점이 있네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뭐냐? 뭘까요? 뭐냐면은 지금 대한민국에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세력이 북한이고 또 대한민국에 있는 좌파 세력인데요. 이승만 대통령은 멸공을 이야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자유통일, 북진통일을 이야기했습니다. 적을 무너뜨리겠다는 공세적 이데올로기예요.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 때 와서는 반공, 우리를 지키겠다는 걸로 후퇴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전두환 대통령, 그 이후 대통령은 계속 계속 후퇴를 거듭해서 지금은 우리 자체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전광훈 목사님 지금 뭘 해요? 다시 이승만 대통령이 주장했던 공세적 이데올로기, 자유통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스스로 공격하지 않고 수세적인 입장에서 있으면요, 반드시 우리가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우리가 왜 이렇게 경제적으로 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위기에 처했느냐 하면 우리 스스로 우리의 정체성을 지킬 생각도 하지 않고 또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한 북한과 대한민국 내에 있는 반체제 세력들에 대한 이데올로기를 연구도 하지 않고 그들을 무너뜨리려고 노력하지 않고 항상 수세적으로 계속 후퇴, 후퇴, 후퇴를 거듭하다가 오늘 이 지경에 이른 거 아닙니까? 지금 우리는 다시 공세적 이데올로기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잘 보십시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도자가 있어야 되지만 두 번째는 뭐냐? 뭐가 있어야 될까요?
지향점이 있어야 됩니다. 가치, 우리가 지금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무엇인지, 앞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은 무엇인지, 전략 전술은 무엇인지 이것을 알아야 되죠. 이거 없이 어떻게 전쟁을 치릅니까? 여러분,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제 배를 천척을 출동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천 개의 배가 나름대로 생각은 있어요. 출동을 했는데 더 한쪽, 한 배는 동쪽으로, 한 배는 서쪽으로, 남쪽으로, 북쪽으로 막 다 흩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런 배로는 절대로 전쟁에 승리할 수 없습니다. 뭐가 하나를 향하여 우리 천 개의 배가 똑같은 방향으로 출동할 때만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북극성을 향하여, 그 다음에 모든 배가 그 나침판을 가지고 북극성을 향해서 출발할 때만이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지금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좋아한다는 사람들은 모두 한결같이 마음속에, 내 속에 우리가 지금 나아가는 자유마을의 목표가 뭔지, 이백석을 얻는 목표가 뭔지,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이룰 건지에 대한 명확한 목표와 전략 전술과 방향을 우리가 정립하고 그것을 탑재할 때만이 우리는 이 체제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김국성 선생님이 얼마 전에 참 너무 좋은 용어를 쓰셨더라고요. 사상의 용광로라고. 지금 이 사상의 용광로 속에 우리를 다 녹여내야 됩니다. 제가요, 얼마, 어제 제가 강남에 가서 강의를 했습니다. 뭐 이런저런 이유로 아 거기에 또 어, 참여하기 싫다 하는 사람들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한번 와봐, 들어보고 결정하라고. 그랬더니 그 내용을 한 시간 반 정도 강의를 했습니다. 다 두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첫째, 대한민국의 체제위기가 심각하다. 두 번째, 그 체제위기는 마을 속으로 지금 침투하고 있고 마을이 위험하다. 두 가지였어요. 결국은 모든 공통분모는 대한민국이 사상적으로 무너지고 있다. 빨리 나서라. 지금 자유마을에서 나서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이렇게 낭떠러지로 가게 될 것이다. 이야기했습니다. 결론은 끝난 후에 그분이 그러더래요. 너무 죄송하다고. 이제 모두 다 참여하겠다고 다 결의를 했습니다. 거기에는 자유마을에 참여한 사람만 온 게 아니고요. 거기에 있는 강남에 있는 모든 유지들이, 활동가들이 다 모였는데 자유마을에 동참하기로 결의했습니다.
우리는 이 사상의 용광로 속에서 우리 모두를 녹여내야 됩니다. 이런 이유로 저런 이유로 분열된 것은 우리가 그 사람들을 녹여내지 못한다면 우리는 지금 이백 석을 얻을 수 없을 뿐더러 설사 얻었다 하더라도 다 흩어지고 마는 모래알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모래알을 콘크리트로 바꿔야 됩니다. 바꾸려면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첫째, 시멘트가 됩니다. 두 번째, 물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흩어진 모래알을 하나로 묶는 바로 아교입니다. 아교. 그게 뭐냐? 사상이라고요. 우리가 사상을 빼놓고는 오늘 대한민국의 이 처한 위기를 극복해 나갈 방법은 솔직히 없습니다. 정, 정 목사님이 지금 현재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한, 주한미군 철수에 찬성이냐 반대냐, 그 자체가 사상의 본질입니다. 오늘 대한민국의 체제 위기를 이야기하는 가장 시금석이 되는 본질이라고. 그것을 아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마지막 희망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오늘 이와 같은 결집은 이제 밑바닥에서 불이 일어나고 있고요. 서로 오늘 대한민국의 위기를 깨닫고 몰려오고 있습니다. 자, 우파만 몰려오고 있는 게 몰려오는 걸로 되는 게 아니고 그 몰려온 사람의 머릿속에 내비게이션을 장착하는, 나침반을 장착하는 사상적 용광로 속에서 지금 계속 교육을 시키고 탑재시킬 겁니다. 그래 되면 눈이 밝혀져 가지고요, 마을에 있는 좌파 세력들이 움직임을 다 탐지하고 그들을 위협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요. 지금 우파만 결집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결집하다 보니까 좌파들이 서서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강력한 민주당이 분열될 조짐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가장 강력했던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이게 견고한 진지가 무너지지 않았던 민노총이 지금 슬슬슬슬 와해 조짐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뭔데요? 사상전을 우리가 계속했다 도끼질을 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지금 뭐냐? 대세가 움직이니까 슬슬 중간에 있던 사람이 이렇게 지금 자유마을로 들어가 봐야 되겠다 하고 이제 눈짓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기회주의 분자 중도 세력이 자유마을로 들어온다는 뜻은 뭐냐? 이미 대세가 우리 쪽으로 왔다는 겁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그 역할을 하는 중심 역할을 하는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고요. 지금 자유마을 운동은 대한민국 역사에서 처음이 아니고요. 인류 역사의 자유민주주의 역사에서 이와 같은 혁명적 조직화는 처음입니다. 앞으로 우리의 성공 모델을 세계로 전파해야 될 사명이 또한 여러분들한테 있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고 적극 활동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